자, 이백이십일. 음, 활용 문제네요. 화재가 발생한, 뭐 천천히 읽어. 이거 초기 온도, 시간이 지난 뒤의 온도 티엑스. 이러한 어떤 관계식이 있다고 합니다. 초기 온도가 삼십인 이 화재실에서 발생한 지 팔 분의 구 분 후에 온도가 이백사십까지 올라간다고 할 때, 이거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 세어보자. 이백사십은 초기 온도가 삼십이었어. 그 다음에 K 값은 몰라. 로그 밑에다가는 X가 뭐야? 분이죠. 팔분의 구를 넣었으니까 십이네, 십. 오케이? 근데 로그 십이 얼마야? 일이잖아. 즉 K라는 친구가 얼마였던 거야? 이백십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여기에 대해서. 이게 첫 번째 일 번식으로부터 우리가 알게 돼 있는 어, 상수에 대한 값이었고, 화재가 발생한 후 온도가 사백오십 대 때까지 시간 몇 분인가요? 두 번째 거. 사백오십은 처음 온도는 삼십이었어. K 값은 이백십이었지. 로그 팔 엑스 플러스 일을 구하세요. 두 번째 식. 이거 넘기면 사백이십, 이백십 곱하기 로그 팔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이거 넘기면 이거 얼마 나와? 이 나오냐? 어? 근데 이는 로그에 이거지. 로그를 지수로 만들어주면 정답이니까 팔 엑스 더하기 일은 백이고 팔 엑스는 구십구니까 x는 팔분의 얼마? 구십구 분. 필기해줄만 해? 음, 정리해줘. 쉽지요? 다 맞았지? 다 맞았지만 그래도 이건 필기할 거리가 있다. 좀 깔끔하게 풀렸으니까. 그죠?
삼십 더하기였는데 삼십 곱하기로 써가지고 틀렸어.
음, 그렇죠. 지민이 혹시 고등학교 너 일반고 어디 생각하고 있냐? 휘경 갈 거야?
저 혜성인가?
해성으로?
네.
음, 나쁘진 않아. 저 봤어? 이 간판에?
네?
해성에도 일 등급 만든 거? 내신, 수학. 그, 그 언니 삼 등급이었어. 저기 안에 이제 아이보리, 아이보리 베이지색 이렇게 양털 같은 거 입고 있는 언니 있어. 가만히 말수 없이. 음. 수학 지금 하면 금방 금방 다 되죠. 음. 중학교 때 백 점 맞고 뭐 하나 틀리고 뭐 그거 의미 없어요. 오케이? 뭐 저기 있잖아. 멍, 멍, 멍. 뭐 다 백 점, 백 점 뭐 이러잖아. 중학교는. 의미 없고요. 소신껏 자기가 원하는 공부 많이 하시고. 채연이는 어떻게 외고 생각하고 있어? 아니면 일반고 생각하고 있어?
그냥 주어진 대로. 주어진 대로. 오케이. 수환이는 아직까지는 좀 도리질이야? 어? 엄마는 뭐래?
동대구랑 간다고.
일반고로 바꿨어?
아, 네?
일반고로 바꾸기로 했어?
네, 간다면은 대광고 막 차 타고 갈 거면은 가는 게 다 나아서
자사고? 어, 그래?
좋아서.
영재고 쪽은 이제 안 할 거지? 잘 생각했어. <laughs> 어, 지금이라도 잘 생각했어. 일반고 가, 그냥 좀. 일반고에 정시 준비하고, 수, 수능 최저하고, 내신 등급 마시고. 아, 어. 대광고 괜찮다. 대광고 내신 관리는 내가 해줄게. 근데 멀면 빠이빠이야. 멀면 어쩔 수 없어. 자, 어떤 유리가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그 밝기가 십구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한대. 우리 이거 지난번에 만원 이론 쓴 거, 아, 이거 아니야? 음. 이거 내가 어, 풀어줬던 문제 같은데?
이거 저번에 해주셨어요.
음. 그렇지. 이거 맛배기로 C단계 살짝 풀어주고 싶긴 한, 아이, 진짜. 이거 뭐 이러노? 음. 자, 음, 일정한 온도에서 세균을 배양하면 십 분마다 그 수가 두 배로 증가한대. 두 배씩. 그러니까 한 번 딱 하면 십 분마다 두 배씩이래. 열 마리야. 첫 번째. 처음은 열 마리가 있었어. 세 시간 후에는 세 시간이니까 분으로 따지면 백팔십이니까 열여덟 번. 열여덟 번이니까 이에 대한 열여덟 번 정도를 했더니 얘는 뭐가 됐다는 얘기야? 십의 케이 마리가 됐대. 이렇게. 기가 막히죠? 음흠. 그러면은 요거는 열 마리였으니까 찍 지워지면 이거 마이너스 일이 되고, 우리 여러분들 밑이 다를 적에 우리 로그로 씌워주는 거야. 로그로 씌우자. 자, 십팔에 대해서의 로그 이는 k의 마이너스 일이다. 로그 십은 일이니까. 음. 그럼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니까요. 십팔 곱하기 십분의 삼은 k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요거는 오, 요거는 구, 구, 삼, 이십칠. 오분의 이십칠에 더하기 일이 k가 돼서 k는 얼마가 된다? 오분의 삼십이. 음. 뭐, 이 풀이 과정이 너무 짧다, 이거. 이거들은. <clears throat> 아이린 뭐 도와줄까?
뭔 소리예요?
원은 좀 괜찮나 보다. 원을 잘하면 이제 이과적인 자질이 풍부한 것이죠. 여러분은 원을 잘하십니까? 원 좀 치니? 어?
원이 그 동그란 원이요?
아, 맞습니다. 동그란 걸 원이라고 하죠. 그죠? 수학상에서 원파트를 잘하는 자, 이과 수학에 대해서 기하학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영재가 될 수 있습니다. 원하면 어디서부터 문제가 풀려?
전부 아니 중심으로.
그렇지. 중심이라는 어그로만 끌면 거의 열의 아홉은 풀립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렇게 풀고 저거 저렇게 푸는 것도 있지만 항상 원문제는 중심에서부터 뭔가를 그으면 답이 나오는 경우가 얻어, 얻어 걸려요. 얻어 걸려. 음. 재미난 수학을 합시다. 자, 어, 인터넷 쇼핑몰이야. 일정한 비율로 증가해서 십오 년 만에 세 배가 되었대. 매년마다 덤핑이 됐다는 얘기지. 어떠한 A가 있어서 매출액이. 근데 매년 일정한 비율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십오 년 정도를 했더니 삼 에이가 되었습니다로 쓰는 거지. 크, 뒤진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A 값들은 지워지죠. 밑이 지저분하고 더럽게 생겼으니까 로그를 씌워주는 거야. 그러면 십오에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R은 로그 얼마야? 삼이라고 써주는 거지. 우린 이제부터 더 고민해보자. 로그 삼은 영 점 사팔이래. 그러면 밑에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R은 십오분의 일과 백분의 사십팔이죠. 삼으로 오, 십오, 삼, 일은 사, 삼, 육, 십팔 이렇게. 오백분의 십육이야. 어? 자, 오백분의 십육이면 천분의 얼마가 되고 삼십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천분의 삼십이는 로그 일 점 일 더하기 천분의 칠십칠이란 얘기잖아. 즉, 즉 백분의 R은 천분의 칠십칠이므로 R이라는 것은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칠 점 칠이란 얘기지. 있냐? 여기서 비율로 증가한다고 했을 때 일이라는 걸 까먹지 말아요. 내가 지난번에 예시로서 들었잖아. 어? 지민이한테 만 원을 빌리면 내가 십 퍼센트 이자 줄게. 그럼 네 머릿속은 만 천 원인데 내가 계약서상에서는 만 원 곱하기 어? 십 퍼센트 딱 이렇게 줘버리면 이제부터 나는 개꿀이 되는 거죠. 그죠? 음, 지수함수 해주면 되죠? 맞아요? 음, 알겠어. 이따가 이거 이 책도 검사 받고 가야 돼요. 하하하하하하. 필기노트 꺼내봐. 이제부터는 새 친구가 다 처음으로 배우는 내용을 들어간다. 도와줄까? 어, 잠깐만 마스크 쓰고.
<clears throat> 이거 해주면 돼?
네.
아, 이거는 개념 설명 조금만 해줄게. 얘들아, 지수함수 쪽 부분, 기초 부분 A 단계 잠깐 보고 있어봐. 자, 큰 원이 있어요. 작은 원이 이렇게 있죠.
네.
이 두 원의 교점은 두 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혹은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너가 지금 질문하는 유형은 여기 유형이야.
네.
그러면 이 원을 x제곱, y제곱, ax, by 더하기 c는 영이라 잡고요. 이 원은 x제곱, 아이고야, 음. x제곱, y제곱, ax, by 더하기 c는 영이라고 잡겠어요.
공통현이 여기 아니에요?
맞아요. 공통현이란 이것과 이것을 관통을 하는 이 선분을 현이라고 부릅니다.
응.
여기의 길이. 그러면 요 직선에 대한 방정식을 먼저 구하면 할 수 있어. 이 직선이란 얘한테도 속하면서 얘한테도 속할 수 있는 직선이므로 이 차식의 계수가 사라지면 되는 것이니까 이 녀석에서 이 녀석을 뭐 하면 된다?
응.
빼줘, 당연히.
빼주
그러면 이 차항들이 사라지니까 일 차식만 남는다는 얘기지.
x
그래서 이거를 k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니다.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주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이 이거 이거를 공통하는 지름이지.
x 마이너스 일. 네.
그 중에서 원하는 얘가 좀 완전제곱식 하기 쉽잖아.
응.
이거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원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x는 일이라는 것을 하지.
응. 응.
수식 안 돼. 그림 그려야 돼. 꼭 그려야 돼. 공통현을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구하라 했으니까 뭐 이런 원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죠? 그러려면 요거는 마이너스 일, 일이고요. 여긴 얼마예요? 루트 오지.
네.
여긴 얼마야?
거기는 어, 어, 삼?
No, no, no. x의 길이야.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된 거야.
아, 이, 여기가 루트 일.
이야, 이. 그럼 오 빼기 사니까 여기는 얼마야? 일이지. 이, 이거 피타고라스 쓴 거지.
아, 잘못 봤어. 일 그냥 오.
루트 오.
응.
따라서 여기가 일이니까 원은 얼마가 되는 거야? 파이.
파이.
아, 맞아. 원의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중심이지. 여기는 얼마야? 일, 마이너스 일 아니겠어요?
네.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육가 영.
x 제곱 y 플러스 제곱은 일. 이렇게. 이겁니다.
그거 하면 다 된 거 같아.
다, 다 끝났어? 아, 갔어. 어, 아직 약간 조금 시간이 있는데. 아, 너 가도 돼. 응. 일찍 왔으니까 보내줄 수는 있어. 숙제 부분은 one part에 있는 거 바이블이랑 라이트센을 해주시면 깔끔해.
네,
걸. 오늘은 프린트 따로 안 줄게. one은 양이 많아서. 다음 시간에 one은 프린트를 좀 많이 줄게. 응. <clears throat> 아이린 가도 돼.
네.
자, 노트 필기 준비. 노트 준비해줘. 천천히 하나하나씩 다 설명할게. <clears throat> 아, 아, 아. 목소리가 왜 안 들리노? 응. 오늘 할 파트는 지수함수라는 단원을 이제 설명할게요. 지수함수라는 것은 뭐냐면 y는 a의 x승처럼 밑을 상수로 하고 위에 변수를 통해서 지수를 표현하는 식이야. 그러면 두 가지로서 나눠서 설명합니다. 자, 타이틀은 지수함수라고 표현을 하고 개형은 y는 a의 x승이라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이 친구를 우리는 기본형이라고 부를게. 기본형. 음, 조심히 들어가. 음, 그럼 여기를 기본형이야. 요 기본형은 밑에 따라서 일 번 영에서부터 a가 일일 때 그림과 이 번 일보다도 a가 클 때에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다르게 생겼어. 우선은 볼게. 예를 들어서 y가 이분의 일에 대한 x를 한번 그려보도록 해보자. 이 친구는요, x축과 y축이 있는데 x가 영이면 언제나 일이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얼마 나올까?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이면 얼마야? 이죠, 이. 그래서 그것들을 연속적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착륙하는 그래프의 개형이 나와. 착륙하는 개형이 나와. 만약에 일 넣어주면 얼마 나와요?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일, 이 넣어주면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처럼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지만 음수는 안 되고 있어. 이해 가요? 오케이? 아, 그래서 이렇게 착륙하는 그래프가 이렇게 등장한다. 두 번째 거야. 이거에 대한 얘는 y는 이에 대해서의 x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이 친구는 있잖아, 밑이 일보다 크다 보니 처음에는 여기는 언제나 일을 지나가지만 점점 점점 값을 대입하다 보니까 확 올라가 버리게 돼. 일을 넣어주면 이죠. 이를 넣어주면 사죠. 일을 넣었더니 이.
이를 넣었더니 무려 증폭이 돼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가? 사. 이렇게 이걸 확 올라간다는 얘기야. 곱하기 배로. 반대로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사분의 일이 나와서 x값들이 작아질수록 얘는 쭉 처지고 있어. 낮아지고 있어. 근데 뭐는 못 넘어? 이 x축 밑으로는 못 내려가. 닿을랑 말랑 하도록 이렇게 침전하도록 내려가겠지. 얘도 x가 이쪽으로 음의 방향으로 갔더니 x축과 닿을랑 말랑 하도록 갈 거란 얘기야. 이 핑크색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점점 다가간다고 해서 점근선이라고 불러요. 점점 다가가는 선, 점근선. 그 다음에 요 지점은 두 곡선이 똑같이 지나가는 점이죠. 얘를 고정하는 점이라고 해서 정점이라고 부릅니다. 정점. 정점. 자, 그러면 눈으로 먼저 한번 익혀볼까? 지수함수라고 한다는 것은 y는 a의 x승처럼 생긴 것을 지수함수라고 불러. 그럼 이 녀석의 개형은 있잖아. a는 음수를 못 넣고요. 영보다 큰 숫자밖에 못 넣는데 그 값이 영과 일 사이일 때와 일보다 클 때로 두 갈래로 나뉘어져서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영과 일 사이일 경우에는 얘가 이분의 일의 x승이기 때문에 대입을 하면 할수록 쭉 착륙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이의 x승과 같이 일보다 큰 값들은 대입할수록 대입할수록 곱하기 배로 쭉쭉쭉 올라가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두 개의 이해, 차이점 이해가? 오케이? 그래서 아, 이 친구는 밑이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이구나. 이거는 감소함수야. 감소. 감소함수이구나. 아, 얘는 뭐라 한다? 이것은 증가함수이구나 라는 걸 우리는 판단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종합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종합적으로. 자, 일, 이였고요. 따라서 정리야. y는 에이엑스에 대한 특징이야. 특징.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a는 어, 기울기의 역할이다. 역할이야. 그래서 영에서부터 a가 일이면은 이 친구는 감소하게 되겠고요. 일보다도 a가 커지면은 이 친구는 증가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배울 수 있어. 두 번째 특징이야. 요것은 절대로 점근선이라는 것이 등장을 해. 점근선 y는 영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억해 주는 거지. y는 a의 x에 여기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지. 음. 그럼 여기에 값이 뭐야? 점근선이야.
만약에 여기에 더하기 삼이잖아? 그럼 점근선은 삼이라는 것이 있어. 그 위에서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생길 거야. 예를 들어서 y가 이의 x 플러스 이라고 해. 그럼 이 친구는 그림을 그릴 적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여기에 이라는 지점에다가 이렇게 하고 x다 영 넣어봐. 이의 영승은 일이지. 일 더하기 이니까 여기다 삼 찍는 거 맞아? 그래서 요 그림이 요렇게 올라가도록 그려질 거야. 그러면 이 친구 값이 뭐라 한다? 점근선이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쉽죠? 지금 기초적인 거 얘기하니까 납득 가죠? 이렇게 한꺼번에 필기해줘.
그냥 그냥 이의 x 그래프를 위로 두 칸 올렸다
두 칸 올린 거지. 근데 통상적인 녀석들은 뭐냐면 이렇게 적혀 있으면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점근선은 영이다라고 읽어주는 거야. 그럼 얘는 점근선은 이다라고 읽어주는 거지.
계속 올라.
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들이 그냥 그게 이걸 통해서 해석하는 거고 이쪽에 있는 녀석들은 아무 역할이 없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정점이라고 불리는 친구가 영 콤마 일이라는 값이 있어. 항상 언제나 지나가는 값 영 콤마 일이지. 저 기본형은요. 그래서 언제나 영을 넣어주면 일을 지나가게끔 되어 있다는 얘기야. 자, 이게 기본형에 대해서의 세 가지의 원리니까 우선은 찬찬하게 한번 필기 좀 해줄래? 책에 있는 내용 그냥 없이 내가 그냥 쭉 정리해봤어. 네 번째 것도 얘기해줄게. 더 있어. 필기할 것 좀 많아요.
아, 네, 수업이 측정하고 있을게요.
들어도 되죠, 원장님?
네.
아, 이 친구 인수인 친구로 알고 있습니다, 원장님. 잘하는 친구라고 그런가?
아니요.
못하는 친구라고.
그냥 평범하대요.
아, 수원까지, 수원에 달했다 그랬어요, 원장님.
아, 역시.
아, 삼각함수를 같이 줬습니다.
네. 깨, 아주 깨끗하겠군요.
보시면은
이거 평균치 어떻게 돼 있어요? 저희 학원은요?
어, 제일 못 봤던 친구가 두 개고요.
음. 네. 그냥 평타로 선생님 반.
어, 저희 반이 잘 본, 어, 한 평균 한 스무, 열다섯 개?
예.
전체 평균이 한 열다섯 개, 열,
그럼 선생님 반으로도 안 되는 거네? K반 가야 되겠네요.
아, 맞습니다.
그쵸? 음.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지훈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훈쌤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조치를 취하겠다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전체적으로, 아, 이거밖에 없어?
음?
이렇게 하고.
뭐가 많은데?
근데 월간이 나와야 되는데, 월간만 있으면 안 되고, 월간에 다른 거 메모할 수 있는 것들, 휴무, 휴무 일정, 전반적으로서.
어, 그래서 이걸로 달력이랑 그 메모할 수 있는.
어, 사이즈는?
그건 사이즈는 맘대로.
어, 제일 큰 걸로 해야 되겠네. 백팔십에 백이십 하더라도 메모란은 좀 더 늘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것들 중에 보시고 사이즈 맞는 거 그냥 달력 있고 나머지 하나 있는 것 중에 써먹을 만한 거 그냥. <clears throat> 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너 친구들도 아주 깨끗하다.
그래요?
음. 다 그래 원래 다. 음. 여기 동네에는 다들 선행은 삼각함수까지 다 띄었대. 안녕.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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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영이에요.
세타, 다 세타로 해야 돼. <clears throat> 첫 번째 거 필기 됐죠? 자, 이어서 두 번째 거 이제 가보도록 할게. 지금 삼 번까지 했잖아. 그러면 우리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의 특징들이 더 있어. 사 번 한번 볼까? 사 번? 여기 있는 거. 자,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싹 지우고요. 특징 사 번이라고 하죠. 특징 사 번. 영에서부터 a가 일일 때야. 이거에 대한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 y는 a에 대한 x승이지. 그러면 우선 보자. 여기에 있는 친구를 x라고 잡고 엑스 원이라 잡고 여기 있는 친구를 엑스 투라고 잡을게. 그럼 조건식에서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다고 했을 때 이걸 에프엑스로 한다면 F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넣은 거 이를 넣은 거랑은 부등호가 어떻게 된다? 바뀌더라는 얘기야. 엑스 원을 집어넣은 목적지와 엑스 투를 집어넣은 목적지가 X값들은 더 컸지만 Y값들은 오히려 반대로 작아졌다는 얘기지. 즉 감소함수의 전형적인 예죠. 그래서 영과 일 사이면 이러한 표현 과정이 성립하더라는 얘기야. 그림 보면서 판단하시고, 자, 반면에 일에서부터 A가 클 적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죠. 이거를 지엑스라고 잡도록 할게. 요거는 A에 대한 X라고 잡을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값을 X의 일, 여기 있는 값을 엑스 투로 하자. 당연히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지? 그래서 증가함수라는 것을 이렇게 수학적으로 표현합니다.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면 G에 대해서의 엑스 원보다 G에 대해서의 엑스 투가 더 크다라는 표현 과정이 성립하더라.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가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건 어떻게 돼? 이렇게. 반대로 됐지만 이거는 정비례 쪽으로 이렇게 남기더라 하는 얘기야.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럼 저 기호가 의미하는 바가 이렇더라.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하더라 합니다. 최종적으로. 따라서 두 번째 거에 대한 얘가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지만 A에 대해서의 엑스 원과 A에 대한 엑스 투가 되었을 때는 어떻게 돼야 돼? 부등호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거에 대한 밑에다가 A, A를 딸깍딸깍 끼웠더니 부등호가 확 바뀌어버린 거야. 그러면 딸깍딸깍 끼워진 A를 지워지잖아? 그럼 다시금 일로 넘어가야 되겠지. 부호가, 부호의 위치가 이것도 안 돼. 이해 갔어? 얘는 부호가 안 바뀔 거야. 넣었다 뺐다 하더라도.